하루_명언공부 오월 십사일 변통혁폐 여시의지. 법을 바꾸고 폐단을 개혁하는 일은 시세와 맞아야 한다라고 하는 요사에 나오는 대목입니다. 변화와 개혁은요, 시세의 발전에 맞춰서 끊임없이 바꾸고 새롭게 다듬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말입니다. 모든 개혁은 때를 놓치지 않고 앞장서는 것이 중요하고 또 그것이 관건입니다. 뒤떨어지거나 남의 꽁무니를 따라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준비나 대책 없이 무작정 밀어붙이거나 급하게 서둘러서도 안 되겠죠. 그래서 시세나 형세의 발전에 맞춰야 한다라고 하는 점을 강조한 겁니다. 역사상 개혁이 성공한 예는 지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래서 개혁이 혁명보다 더 어렵다, 어렵고 힘들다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무엇보다도 개혁에 저항하는 저항 세력의 반발이 개혁의 성공을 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었습니다. 쇠는 달구어졌을 때 치라고 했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이 개혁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중국 사회 오늘 구백사십칠 년 오월 십사일 오대 시대 때 후한이라고 하는 왕조의 이야기입니다. 그 당시에 북방 쪽에 요나라 태종 야율 덕광이라고 하는 지도자가 있었는데요. 이 야율 덕광이 정벌에 나섰다가 난성에서, 지금의 하북성 난성에서 병으로 죽었습니다. 야율 덕광은 재위하는 동안 여러 차례 중원을 침공했으나 실패했습니다. 그의 죽음도 중원정벌에 실패하여 회군하는 도중에 병을 얻어서 일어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고학적으로 이 야율 덕광의 무덤이 발굴되어 가지고 야율 덕광의 미라가 발견되기도 했습니다.